제 애기는 저기서 저러고 쳐다보고 있네요. 나오지도 못하고. 뭘 나와, 이리 밥 먹어. 할머니가 갈비국 끓여놨잖아 거기. 갈비국에 사료도 놔뒀는데. 이리 와 동그래. 이리 나와서 먹어. 동그라. 거기 숨어있지 말고 나와. 왜 고깃국하고 여기 맛있는 거 이렇게 그냥, 응? 사료랑 갖다 놨는데. 이리 와 동그리, 이리 와. 쟤는 그레이야, 그레이. <laughs> 색깔이 회색이라 위에다 사료를 놔줬더니 밖에서는 저기서 이렇게 먹고 있네요. <laughs> 귀여워. 동그리. 동그라, 왜 거기 숨어서 귀만 머리만 보여? 응? 나와, 이리 와. 이리 와. 먹어 가서. 뭐 이렇게 경계해? 나와 애기야. 그렇지 그렇지. 나와. 나와서 일로 먹어. 예. 암놈인지 순놈인지 우리 하양이는 열심히 먹네. 나오네 우리 동그리가. 아유, 동그리 나오고 까망이도 또 어디서 왔는지. 까망이도 왔네요. 아유, 귀여워. 동그라, 동그리 이리 나와. 이리 와. 아유, 저 경계를 하느라 나오지도 않고 저기서 저러고 있네. 너무 예뻐요. 그레이가 왔네요. 고깃국을 끓여놨는데 먹을까 얘네가 치킨하고 넣고. 응? 먹네? 국물? 아이고, 잘 먹네. 치킨 국물이라도 잘 먹네요. 다행이네. 우리 동그리는 밥 먹고 저기서 그루밍 하느라고 그냥. 아유, 귀여워. 아유, 제가 까만애가 와서 우리 애기들 밥을 다 먹고 있네? 응? 밥 먹으려고 밥 달라고 왔어? 밥 때 돼서? 응? 할머니 일하려고 나갔더니 여기 와 있는 거야 이렇게? 응?
알았어, 밥 줄게. 간식 먹으러 왔어? 응? 아주 그냥 거기서 할머니가 주방에 있는 거 알고, 응? 좀 밥 달라고 그렇게, 응? 응? 우리 하양이도 그렇게 왔어. 아이고, 우리 하양이 예쁘구나. 응? 까망이도. 할머니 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니들이 거기 와 있구나. 밥 줄게. 간식 줄게. 제 까만 애는 그냥 혼자 열심히 먹고 있네요. 쟤는. 닭다리 그냥 우리 애들 먹으라고 놔뒀더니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저기 우리 애기 양이랑 어미 양이는 지금 어디 저 안에 있지. 알았어, 할머니가 간식 줄게. 간식 줄게. 간식 줄게. 아휴, 여기서도 울고 있어요. 아유, 아직 다 치우질 못해가지고 그냥 맨날 바쁘다 보니까. 날씨가 따뜻하구나. 따뜻하니까 그렇게들 누워있어. 응? 아유, 응? 할머니 저기다 뭐 좀 심으려고 그러는데. 쟤는 <laughs> 제가 보든지 말든지 그냥 정신없이 그냥 닭다리를 제가 다 뜯어먹네요. 우리 애기들 먹으라고 놔뒀더니. 그래, 너도 먹어라. 에이. 이제 완전히 네가 그냥 얘가 좀 서열이 높은가 봐요. 다른 길냥이들이 얘 보면은 꼼짝을 못 하더라고요. <laughs> 우리 양이들도 얘네 보면 다 도망가요. <laughs> 밥 먹다 말고 다 피해요. 어디 우리 애기들, 아유, 여기서 놀고 있네. 애기 양이들 저기서 놀고 있네. 꼬물이들이 저기서 이렇게 밭에서 놀고 있네. 모래밭에서. 아유, 어미양이는 여기 그냥 아주 팔자 좋게 누워있네요. <laughs> 지금 뭔가 했더니 어미양이가 새끼들. 응. 니들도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그렇게 누워있구나. 응. 나 간식 줄게. 또 어디서 왔는지 또 얘가 와서 먹고 있네요. 그래. 애기들 먹으라고 준 거를. 얘는 굉장히 큰 애예요. 얘는 덩치도 크고 엄청 큰 애인데 또 어디서 도망가네. 제가 문을 여니까 먹더라. 근데 우리 애기 양이들이 또 가봐요. 응.
도망가네. 여기 앉아있네. 그래도 새끼들한테 위협을 가하지는 않나 보네요. 저로 가네. 저기 가니까 저기 좀 치워줘야 되겠네. 세상에. 저기 좀. 아유, 제 애기는 그냥 밥 먹다가 그냥 도망갔어요. 제가 문 열고 나가니까. 까망이가 왔네. 하양아, 어디 갔어? 국물만 하나. 하양이 거기 있었구나. 이리 와, 하양아. 치킨을 끓여줬더니 <laughs> 까망이가 하나 물고 도망가네요. 물고 저쪽으로 가네. 이리 와. 아직까지도 이렇게 경계를 해요, 얘네들이. <clears throat> 이리 와. 먹어. 진짜 하양이랑 까망이, 아까 걔는 정말 쟤네들도 이렇게 새끼 때 쟤네들처럼 그렇게 낳고 걸어 다닐 때 어미가 데려다가 여기다 놓고 어미가 어디로 가버렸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매일 먹을 걸 주고 그렇게 하는데도 아직도 경계, 어머, 얘가 저로 가네. 둘이 형제죠, 얘네들. 뭐가 어느 애가 순놈인 수컷인지 암컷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이고, 제 애기 양이가 그래도. 하양아, 이리 와, 밥 먹어. 아유. 하양이 이리 와. 아유, 귀여워. 까망이가 닭다리 하나 물고 가더니 또 왔네요. 저건 이제 햄인데. 얘가 고기를 잘 먹어요, 아주. 식성들이. <clears throat> 아유, 애기 양이 너네. 너네 먹으려고. 얘네들 사료를. 이제 제가 여기 앉아있는데도 이렇게 오네요. 아이고. 뭐가 있나? 이 애기 야옹이는 생전 처음 보는 거죠. 응? 국물을 먹니?
까망이가 좀 경계를 좀 해. 새끼가 먹으니까 우리 까망이가 피하네. 까망이 여기 있다. 너 먹을 거 여기 있어. 이리 와 먹어. 얘가 새끼가 <laughs> 애기가 와서 먹으니까 자리를 피해주네요. 우리 까망이가. 이것도 냄새를 막 네. 그래도 공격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네. 꽃가루 때문에 얘네들도 알러지가. 먹어, 먹어, 괜찮아. 괜찮아, 먹어. 뭘 피해, 할머니 여기 있는데. 응? <laughs> 괜찮아, 먹어. 아유, 우리 애기는 뭘 이렇게 열심히 먹나? 국물을 먹나? 애기가? 아. 자, 먹어. 제가 좀 뒤로 좀 피해줘. 닭다리가. 저건 좀 치킨이 좀 매운, 매운 치킨이라 냄새 맡더니 도망가네. 저 애기가 뭘 열심히 이렇게 먹을까? 응? 국물도 먹나? 치킨이 조금 매콤한 치킨이라 국물을 먹네 또. 닭다리. 어머, 제 애기가 잘 먹네요. 어이, 잘 다행이네. 밥그릇 속에 들어가서 그냥 <laughs> 매운가? 치킨이? 애기가 아예 밥그릇 속에 들어가서 앉아서 먹어요. <laughs> 세상에. 그래도 국물을 조금만 놨더니 다행이지. 뭐 이렇게 맛있게 먹나? 치즈랑. 어메, 어메, 음.
밥 먹는 모습도 없죠. 저 엄마 양이랑 이렇게 똑같아. 응? <laughs> 밥그릇에 들어가서 모습 너무. 우리 하양이는, 응? 계속 얘네들이 안 먹어본 건지 냄새를 맡고 국물 먹어보고 하다가 이렇게 먹네. 애기가 저 햄을 저긴데 아주 잘 먹네. 저 어미양이는 치킨을 좋아해요. 치킨을. 새끼 때부터 제가 애기 때부터 치킨을 캔을 줘가지고, 물도 좀 갈아줘요. 뭘 먹나 하고 지 엄마가 오니까 피하네. 냄새 맡고 가버리네요. <laughs> 지가 좋아하는 게 아닌가 봐. 식성들이 다 야옹이들도 틀려요, 보면은. 를 갖다 놓으니까 여기로 내려왔네요. 아까 밥 먹으러 왔다. 금방. 아이고, 이쁘다. 이쁘구나. 그레이는 저기에서 못 내려왔나? <clears throat> 근데 애기가 이렇게 사료를 제법 잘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애기 냥이가 저희 집에 이제 온 지 지금 한 달, 한 달은 좀 안 된 것 같고, 3주, 한 달 다 돼가는 것 같은데, 아유, 많이 컸어요. 많이 컸어요. 얘네들이 한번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제 왔다 갔다 하더니 이제는 한 달 가까이 되니까 제가 이렇게 문 열고 있어도 안 도망가요. 그동안은 소리만 나도 후다닥 후다닥 애기 양이가 이렇게 도망갔거든요. 아유, 잘 먹네. 응? 엄청 작아요. 이 어미 야옹이도 얘가 길냥이라 많이 먹고 그러지 못해서 작아요. 몸이 굉장히 작아요. 근데 저 작은 몸에서 어떻게 이렇게 새끼들을 낳는지. 새끼도 아유 귀여워. 작아요.
저기 있었네. 거기 밥 먹으려고 왔어? 배고파서? 응? 애미 거기 있었구나. 기다려. 아유, 저 애기는 또 저기 있네, 세상에. 어쩜 이렇게 이뻐. 어머, 어머나. 어디 있었나 했더니 저기서 그냥 엄마 야옹이랑 저기 있었네. 아유. 응? 어머, 우리 동그리는 또 거기 이렇게 이쁘게 있고. 예뻐. 비가 오네, 또. 응? 할머니가 이제 맛있는 집 갈비 끓였으니까 줄게. 기다려. 아유, 우리 애기가, 어머, 얘네들은 진짜 이렇게 나무 위에 이렇게 올라가. 왜 애미양이 밥 달라고 여기 이렇게 온 거야? 응? 문 앞에까지? 응, 기다려. 할머니가 지금 가서 밥 줄게. 어머나, 세상에. 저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. 응? 숲속이 너무 예쁜 아기 길냥이. 어머나. 아, 정말 얘네들은 양이 천사예요. <laughs> 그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힐링을 주고 이런 아이들이. 응? 우리 애미양이 배고파서 밥 달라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기다려 기다려. 밥 줄게. 기다려. 응. 끓여줄게. 아이고, 동그리는 어디로 도망갔어 그새? 어? 동그리는 어디로 갔나? 밥그릇이 비었어. 자, 저쪽에 밥 먹으러 가자. 저쪽에다 밥 갖다 놨으니까 밥 먹으러 가자. 애기들이 여기 있는지 몰랐네. 주방 쪽에다가 먹을 거를. 아유, 이쁘다. 이쁘구나. 응? 아유, 이쁘구나. 응? 저쪽에 밥 갖다 놓으니까 저쪽으로 가. 애미 저쪽으로 가. 응? 아유, 이쁘구나. 응? 너도 애기도 일로 와? <laughs> 그럼 가까이 오는 거야, 애기도? 아이, 또 목소리 들이 도망가네. <laughs> 그래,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어, 애기 야옹이가? 응? 그 높은 데까지 어떻게 올라갔어? 응? 거기서 어떻게 내려오나? 응? 그 높은 데 혼자 올라갔어? 그래. 이렇게 높은 데 어떻게 혼자 올라갔어? 애기가?
예뻐요, 예뻐. 밥을 좀 줘야 되겠네요. 어머, 애기 양이가 <laughs> 거기 왔어, 동그리가. 응? 밥 먹으러 왔나? 밥그릇이 비어있네. 어머, 애기 양이가 여기까지 왔어, 동그리? 응? 밥 먹으러 왔어? 동그라? 쳐다보네. 여기 어미 양이가 항상 앉아있던 자리인데 새끼 때부터 와가지고, 아이고 이제 또 하양이 까망이 위에 난 아이들이 여기 앉아있대. 이제 얘가 와서 또 이러고 있네요. 아이고 이쁘네. 이쁘네. 저걸 소파를 다 긁어놨어요. 얘네들이 저기로 막 오르락내리락 하더니 소파를 완전 다 저렇게 긁어놨. 먹을 거 좀 줘야 되겠네요. 어디로 도망갔어? 금방. 엄청 빠르네요. 새끼 고양이가. 뭐 소리가 났나 본데. 엄청 빨라. 우리가 또 와서 밥 먹으러 저거 있네요. 제가 밤에 애들 먹으러 놔둔 거. 야, 너구리! 도망갔어요. 도망도 안 가고 또 저기 저러고 있네. 너구리가 또 오네, 또. 아이고, 정말. 우리 애기들 먹으라 그런 거다. 야, 너구리, 너 자꾸 너 그렇게, 어? 응? 가다가 또 가다 다시 와요, 또. 아이고, 쟤도 새끼랑 어미랑 다니면서 같이 꼭 도망도 안 가고 또 다시 오네? 응? 아이고, 다 먹고 가라, 그럼. 도망갔지. 이제 진짜 도망가.